안 쓰는 사람들은 모르는 경험들.
이재현입니다.
송지원입니다.
조유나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썼으니까 12년 차네요.
7년 차입니다.
안경 쓴 지는 한 15년 차 정도 된 것 같아요. 시력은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4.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양쪽 0.2.
시력은 솔직히 근 몇 년간 자세히 몰라요. 그래가지고 안경점에서 맞춰주는 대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 부모님이 사준 닌텐도 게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걸 이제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눈이 너무 나빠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안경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희 엄마랑 아빠가 조금 나빠서 시력이, 그래서 유전 때문인 것 같아요. 시력이 나빠진 게.
어렸을 때 어두운 데서 책을 보거나 TV를 많이 봐서 그때부터 시력이 낮아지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쓴 것 같아요. 불호입니다.
극불호입니다.
불어요. 이게 흘러내리다 보면 자꾸 이게 꾹 이렇게 누르게 되는데, 누르게 되면 이게 코에 자국이 남아서 그것도 조금 신경이 쓰이죠.
요즘 일단 마스크를 쓰는 코로나 시국에 안경을 쓰는 사람들은 다 느낄 수 있을 거라 봐요. 일단은 집에 돌아오고 마스크를 벗을 때 안경이 같이 딸려와서 같이 벗겨져요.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렌즈가 싼 거를 사게 되면은 안경이 시력이 나빠질수록 눈이 되게 작아 보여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사람들이 못생겨 보이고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요즘 마스크를 쓰면은 김이 엄청 서리는데 김 서리는 게 너무 심하고 그리고 안경을 닦아도 닦아도 계속 너무 더럽더라고요. 이상하게 안경점 사장님이 해주면 되게 깨끗한데 제가 집에서 닦으면 너무 더러워요.
라식라섹 지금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약도 잡아두고 있어요.
이번 방학 때 계획 중에 있어요.
김이 안 서리는 안경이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집에서도 요즘 할 수 있더라고요.
약간 아이언맨 안경? 프라이데이 하면.
엄청 많은데 하나를 꼽자면 고등학교 때 교회 수련회를 갔는데 랜덤 게임을 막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제가 안경을 탁 건드렸더니 안경테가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엄청 창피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때 그 첫 안경을 쓴 지 한 일주일 만에 제가 넘어져서 안경이 깨졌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뭔가 안경과의 악연이라고 <laughs> 할까요? 그게 시작됐죠.
제 도수에 맞게 맞춰진 건 아니기 때문에 또렷이 완전 잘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낄 때 불편한 점도 있고 두려운 점도 많이 있습니다.
렌즈는 각막이랑 이게 접촉이 되기 때문에 조금만 이물질이라도 들어가면 굉장히 눈이 따가워서 그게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닥천입니다.
시력 이대로 유지하기.
1cm 끈다.
모자나 머리띠나 비니를 좀 편하게 쓰고 싶어요.
핸드폰 엄청나게 편하게 보기? <laughs> 눌리거든요.
증명사진 같은 걸 찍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지금까지 다 사진 찍어둔 게 다 안경 쓰고 찍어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 좀 제쳐두고 좀 사진을 안경 벗은 채로 멋지게 찍어보고 싶습니다.
저에게 안경이란 애증의 관계다? 왜냐하면 안경을 씀으로써 세상을 볼 수가 있지만 안경을 씀으로써 일상생활에 불편함들이 꽤 많기 때문에 이걸 버릴 수도 없고 쓰기도 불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애증의 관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눈이다. 말 그대로 시력이 나쁜 저에게 새로운 눈을 준 거기도 하고, 하늘에서 내리는 눈처럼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 같이 저도 그 눈을 갖게 돼서 되게 긍정적인 삶들을 살게 된 것 같아서 저에겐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안경이란 쓰레기입니다. 왜냐면은 저의 인생에 도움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